서울제 3경주 국산 6등급 12마리의 말들 출발했습니다. 초반 선두권 싸움처럼이다. 그중에서 안쪽 1번 신데렐라 그리고 외곽에 2마리 11번 서머에이스와 12번 PNS빌 이렇게 3마리가 초반 선두. 4위는 6번 포사포사가 뒤따르면서 선두그룹 바깥쪽에 있던 가장 바깥쪽 외곽번호의 12번 PNS빌이 안쪽으로 자리잡으면서 선두. 일마시차 뒤쪽 11번 서머 에이스, 1번 신데렐라, 그리고 그 뒤쪽 9번 나나랜드가 안쪽으로 붙으면서 4마리가 3코너를 먼저 접어들었고, 6번 포사포사는 5위로, 7번 너를 응원하는 6위로, 이렇게 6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가위권에선 5번 베스트 빅뱅이 뒤에 있는 5마리를 이끌면서 뒤쪽 가위권 그룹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선두 자리 지켜내고 있는 1마신차 선두 안쪽 12번 PNS빌 바깥쪽 거리차 줄편 나오는 2마리 11번 서머 에이스와 9번 나나랜드 안쪽에 1번 신데렐라까지 4마리가 4코너를 돌아나오기 시작합니다. 선두는 12번 PNS빌 유지하고 있는 가운데 바깥쪽 걸음을 내기 시작하는 9번 나나랜드가 안쪽 말들을 제칠수 있을지 선두 아직까지 12번 PNS빌입니다. 바깥쪽 2번 나랜드가 두 마리를 앞선 채로 그 뒤쪽에서 쫓아오는 네 마리의 말들. 그러나 아직까지 여유 있습니다. 12번 PNS빌이 여유 있는 걸음으로 아직까지 오마 신차까지 앞서 있는 상황입니다. 12번 PNS빌 따라올 자가 없습니다. 바깥쪽 9번 나나랜드와 그 뒤를 7번 너를 응원해 선두는 안쪽 12번 PNS빌이었습니다. 12번 9번 7번 소리였습니다. 서울제 3경주 1,300m 경주였습니다.